안녕하세요. 스캘퍼냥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님께서, 네, 저희 스터디방 회원 분이시죠? 마인님께서 궁금해하시는, 네, 좀 오랜 시간 동안 매매하는 거 좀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네, 일단은 제가 아주 기초로도 충분히, 네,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한국 같아서, 네, 잘못 떴네요. 네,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지금 보면 하향세를 하고 있죠. 저는 지금 지표는 아주 기본적인 지표, 네, 볼린저 밴드, 그리고 네, WMA 선 두 개, 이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전반적인 추세 하락이에요. 벽 끝에 달라붙었죠? 네, 일단 잘만 들어갈게요. 네, 잘만 들어갔고요. 시장 권하네요. 네. 자, 지금 양봉이 좀 뜬 상태죠. 네. 좀 뜬 상태에서 좀 더 지켜볼게요. 네, 들어갑니다. 아이고. 아침에 정신이 없네요. 이때 50%. 네, 들어갈게요. 숏 들어갔습니다. 네, 일단 숏에 들어갔고요. 지금 보면 저는 뭐 항상 기초에 좀 중심을 둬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기초에 중심을 둬야 하는 게 여러 가지 지표들도 많지만 일단 가장 기초적인, 네, 요 두 개의 골든 크로스, 데드 크로스, 이평선, 네, 이동평균선, 그 시그널과 볼린저 밴드. 네, 볼린저 밴드는 보시면, 네, 피보값 21에 그냥 간격은 2로 편차로 해가지고 그냥 해서 일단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원래라면 요 지점에 들어갔어야 되죠. 요 지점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하향 추세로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쭉 올라오고 있죠. 그러다가 하향 추세로 살짝 꺾이는 모습이라서 일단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좀 지속적으로 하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네, 일단 보시면 ROI는, 네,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걸 보고 있는데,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시간상 네, 좀 빨리 감기를 하겠습니다. 네, 잠깐 돌아왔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네, ROE가 15가 넘어갔습니다. 16. 네, 저는 ROE 15에서 20 정도, 네, 15점 몇에서 지금 일단 입절을 했고요. 자, 이렇게 되고 나서 자, 일단 50%에서 자, 길게 내려온 만큼 자, 이게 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자, 적당한 때에 조금만 더 내려오면 롱에 들어가 볼게요. 더 내려오죠. 좀, 네, 롱에 들어갔습니다. 네. 항상 차트란 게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 건데, 자, 이제 올라가는 것도 순식간입니다. 네, 순식간이라서, 네, 이렇게 강하게 내려오는 경우에는 또 강하게 다시 올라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네, 100배 기준이라서 강한 거지, 뭐 절대 차트가 지금 뭐 엄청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라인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길게 빠지면 다시 길게 올라온다, 이런 현상이 많죠. 네, 여기서 잘 보다가 네, ROE를 잘 지켜보셔야 합니다. 이런 순간에는요. 네. 잠깐만 빠질 것 같죠? 그러면 여기서 익절해버리고 다시 숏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추세는 밑으로 내려꼽는 추세입니다. 밑으로 흘러가고 있죠. 아직 이격이 벌어진 상태고, 네, 그래서 네, 일단 밑으로 숏을 한번 더 넣었고요. 자, 또 조금씩 길게 빠지고 있죠. 자, ROE가 12, 네, 14, 제가 목표로 하는 15 정도, 15에서 20 사이죠. 그 정도 내면 됩니다. 네, 13. 꼭 15가 아니라 돼요. 13에서 끝냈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준비하다가 더 내려가니까 숏을 또 들어갑니다.
네, 이게 올라가고 있죠? 예, 그래도 좀 더 지켜보세요. 올라가는 듯 보이지만 내려올 겁니다. 지금은 줄줄 흐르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쭉 흘러가는 추세고 이격이 조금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롱으로 가는 것 같죠? 말한 것처럼 깊게 빠진 만큼 또 깊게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하지만 또 기다리면 또 내려옵니다. 추세에 맞춰서 움직이는 겁니다. 네, 좀 여러 번 매매하는 거를, 네, 마인님이 보고 싶다고 하여서 지금 최대한 빠르게 가장 기초, 네, 볼린저 밴드와 이평선 두 개를 가지고 그냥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벽을 타고 아래 벽을 타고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래 벽 타고 쭉 내려가고 있죠. 조금 더 내려갈 것 같으니까 남은 금액, 이 남은 금액은 제가 이제 공짜 물타기, 네, 그거를 위해서 아껴놓고 있는 거고요. 아시죠? 우리 스터디방 회원분들은 공짜 물타기 어떻게 하시는지. 네, 이렇게 올라와도 걱정할 거 없습니다. 지금 내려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아직은 올라갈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더 내려올 겁니다. 네, 저는 길게 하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길게 하는 것보다 빠르고 많은 매매를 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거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계속 내려가는 추세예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하는 척 하지만, 네, 내려가는 추세고요. 이 추세를 우선 잘 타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추세를 타시고 가끔씩 이거 하시면서 아, 이쯤에서 반등을 하겠지 하고 예측을 하시고 역추세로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그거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네, 그걸 준비하고요. 네, 더 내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요. 네, RE17, 네, 15 걷습니다. 네, 내려간 만큼 다시 올라간다고 했죠. 바로 개봉을 해서 기다려보세요. 더 내려갔다가 또 올라갑니다. 네, 올라가죠. 이대로 뽑는 게 길어지면 다음은 올라오는 확률이 높습니다. 같이 내려가는 경우도 있지만 올라올 확률도 높습니다. 네, 올라오죠. 네, 이렇게 올라오면 또 보고 있다가 자, ROE가 지금 0.96, 네, 6.42, 7, 8, 6, 7, 8. 네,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지금 하향 추세 때문에 엄청 세게 올라가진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선 10, 그리고 지금 다시 8, 9, 10. 네, 껐습니다. 그리고 다시 숏 준비할게요. 그리고 숏 들어가는 날. 네, 숏 들어가서 네, 짧은 시간에 수많은 매수 매도가 가능하냐고 이렇게 많이 여쭤보는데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지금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ROE 지금 16. 네, 또 껐습니다. 그리고 또 올라갈 준비를 해볼게요. 근데 이게 올라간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계속 쭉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밑에 벽타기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추세가 밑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네, 조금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좀 되는 것 같네요. 네, 갑자기 녹화 프로그램이 꺼져가지고 네, 난감했습니다. 네, 일단 네, 아까까지 한 거 영상을 보니까 네, 한 12분? 11분? 12분? 그 정도 촬영을 한 것 같은데 네, 제가 일단 50달러로 아까 시작했죠? 지금 55.9635달러. 네, 네, 한 10% 조금 넘게 네, 그렇게 이체를 했습니다. 네, 일단 스터디방 저희 안내 좀 드릴게요. 네, 스터디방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무료 입장 가능하시고요. 네, 우리 매니저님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 여기 적힌 내용들은 네, 한번 일시정지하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딴 것보다 네, 지금 마인님이 좀 길게 하는 걸 보여드리고 주고 싶다고 하셨는데 네, 매니저님이 편집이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하셔가지고 제가 아주 빠르게 초스캘핑으로 네, 할 수 있는 거를 네, 조금 보여드렸습니다. 네, 지표는 딱 두 개 썼어요. 네, 이동평균선, 볼리저 밴드, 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 빠르게 먹었는지 네, 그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네, 결과는 11분, 12분 만에 10% 이상의 수익을 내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뭐 물론 아까 들어갈 때 50%씩 들어가는 거 봤죠? 네, 아예 뭐 100%씩 다 들어갔다면 네, 한 20% 수익이 났을 수도 있죠. 네, 하지만 네, 안전하게 하기 위해 일단 50%씩 좀 해서 보여드렸습니다.